바위산과 육산의 구분은 애매한 경우가 많은데 암릉산행을 즐길 만한 산을 바위산으로 보면 되지 않겠냐라는 이런 관점이 가능하겠습니다. 왜냐하면 모든 산은 바위로 시작됩니다. 세월이 가면서 바위에 틈새가 생기고 먼저 이제 침엽수인 소나무가 자라기 시작하고 활엽수인 참나무가 같이 자라기 시작하면서 이제 점점 바위 틈새에 이제 토양도 생기고 이제 수분도 고이게 되고 그렇게 해서 점점 더 풍화가 일어나서 숲이 참나무로 뒤덮일 때쯤에는 그 이제 바닥은 이제 토양이 많이 생겨서 점점 육산이 되어가는 거죠. 그래서 바위산이냐 육산이냐 하는 거는 산의 나이와 상당히 관련이 있다. 산의 나이는 어떻게 알 수 있느냐? 이제 과학적으로 암석의 종류를 보면 이 암석이 언제 만들어진 암석이냐라는 걸 알 수 있기 때문에 결국은 모든 바위산이 육산이 되어가는 과정 중에 우리가 본다라는 겁니다. 우리나라에서는 바위산 하면은 화강암으로 된 산 아니냐라는 이제 이런 이제 생각을 가질 수가 있죠. 그럴만도 한 게 이제 화강암은 한반도 암석의 약 30%를 차지할 정도로 많은 암석입니다. 화강암의 화강이라는 것은 중국의 지명이라고 합니다. 지역 이름이라서 여기서부터 이제 발견이 돼서 시작해서 화강암이라는 이름이 붙었고, 화강암은 지하 깊은 곳에서 만들어지는 암석입니다. 화산 활동이 이제 막 시작이 됐을 때 마그마가 지상으로 용암으로 이렇게 분출돼 나오면은 그게 굳으면 현무암이나 안산암이 되고, 올라오다 말고 지하 깊은 곳에서 굳어버리면 그게 바로 이제 화강암이 되어서 지금은 이렇게 산 높이까지 이렇게 올라와 있는 모습이고, 한라산 백록담의 현무암이라든지 무등산에 서석되는 안산암 이런 암석들은 땅 밖으로 나와서 거기서 굳어진 이제 암석들이 되겠습니다. 그러면 땅속 깊이 있던 화강암이 어떻게 산이 되느냐? 위에 오래된 암석이 있고 그 지하에 화강암이 이제 만들어졌을 때 세월이 이제 흐르면서 위에 있던 암석은 깎여 나가고, 그래서 이제 위가 가벼워지니까 밑에 있던 화강암은 이제 점점 위로 올라와서 그래서 이제 북한산, 불암산 같은 산들이 이렇게 만들어졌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화강암이라고 해서 모두 바위산이냐? 꼭 그렇진 않을 수 있다라는 게 설악산이 보여주고 있습니다. 암릉산행을 하는 공룡능선, 천불동 계곡의 이 바위들은 굉장히 전형적인 바위산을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 막상 정상부인 대청 중청 사이는 저런 모습이 저건 도저히 이제 바위산이 아닙니다.
스카이라인을 봐도 공룡능선과 저쪽 대청중청의 모습 스카이라인이 완전히 다른데, 그도 그럴만한 게 정상부는 20억 년 이상 된 화강암으로서 굉장히 오래된 화강암이 그동안 풍화되고 해서 바위산의 모습을 잃어버린 거죠. 그러고 있던 차에 1억 년 전쯤에 만들어진 화강암이 밑에서부터 밀고 올라온 모습이 현재의 설악산의 모습입니다. 그러니까 이제 모자를 쓰고 있듯이 1억 년 된 화강암, 젊은 화강암이 오래된 화강암을 머리에 이고 있는 거죠. 그래서 이제 대청봉 근처에 있는 바위들이 이 밑에 있는 공룡능선의 바위들하고는 모습이 다르죠. 오랜 기간 이제 변성이 된 거고, 이 대표적인 화강암 바위산인 설악산의 막상 정상 대청봉은 모습 자체가 전형적인 육산의 모습을 하고 있다.